너가 이름이 왕발이인 이유가 있다.
엄청 크죠?
<laughs> 어머나.
아, 좋다. 네. 자, 뭐지? 팔십육? 너네 때문에 그래. 위험해. 일 점 일팔이요. 왕발이. 왕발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왕발이가 일 점 일.
팔. 위험해, 위험해. 너네 위험해서 그래.
조이도 왔어요?
네, 영 점 구사. 조이는 영 점 구사요. 안녕하세요.
일 차 접종 맞을 거예요.
네. 너도 좋아.
좋아, 그럼. 그렇구나. 셋, 셋 다 온 건가요?
네. 모찌는 내일쯤 해서 올게요.
잠깐 사이에 모르고 있어.
모찌는 내일 맞을 거고요.
네.
그 잠깐, 아야.
애기들은 구충제 사가시로 한 번씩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먹이세요.
사줬어요? 아야.
첫 주사야. <laughs> 첫 주사야.
어, 첫 주사네. 두근두근하지?
오오오, 깜짝이야.
달려들기 있어?
그러기 이겼기. 오늘 주사 맞으면 오늘 내일은 목욕시키시면 안 되고요. 주사 맞은 곳 뭉치지 않도록 마사지 잘 해주시고요.
얘네는 샤워 언제부터 할까요?
뭐 이, 삼 일 있다 시키시면 되죠. 뭐 애기들이라 자주 안 해도 돼요.
코도 많이 줄었어.
엄마가 핥아줄 거 아니에요.
잘 안 할?
코도 많이 줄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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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.
<laughs> 긴장되는 순간 갑시다.
머리.
괜찮겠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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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둥둥 지진. 어, 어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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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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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놓지 않았어요. 아직 놓지 않았어요.
벌써?
오, 이거 잘하네. 하나 더 남았다.
옳지. 옳지. 오.
마사지.
오샤.
왕발. 위에 등만 좀 만져야 돼.
거기 위에 그
네. 아, 여기, 여기?
너가 이름이 왕발이인 이유가 있다.
엄청 크죠?
<laughs> 어머나.
응. 귀여워.
왕바.
숨었어.
자, 시작.
괜찮겠어? 병원 냄새가 나는 것 같대요, 원장님. 오, 오이?
뭐야? 느낌도 안 나셔?
어.
어, 이제 좀 느낌이 와.
<laughs>
자, 마사지.
오, 제일 잘 맞는 것 같은데?
어, 왜 왕발 안
응?
와, 당황스러운데?
응? 제일 잘 맞, 어, 맞으니까.
아니 이제 어, 얘를.
오.
마지막 조이.
벌써 싫어? 아직 맞지도 않았는데?
떤다.
응?
얘는, 얘는 좀,
아까 봤나 보다. 주사 맞.
겁쟁이.
괜찮아, 괜찮아.
겁쟁이.
어이구, 잘한다.
오, 잘 맞네.
얘 주사 맞고 왜 저래?
오, 오.
야, 모든 개가 낑낑을 안 거려.
제일,
<laughs>
처, 처음이라 그럴 거야.
제일, 제일 잘 맞았어.
아,
두 번째 맞을 때는 주사를 보면서 이제
이제, 이제.
아, 무서워하는구나.
아, 아파. 아구, 아파.
이제 왜
이렇게, 이렇게 좀
아구, 아파.
뒤늦게?
네.
이렇게 어떻게?
아구, 아파.
아, 이렇게.
아구, 아파. <laughs> 아구, 아파.
다 했나?
오샤.
아, 귀여워.
이거 귀는 접힌 애들 다 펴져요?
이렇게요?
네.
이게 테이핑하면 더 빨리 펴져요.
아, 저절로 펴지기는 해요?
뭐 보통은 다 그렇죠.
섰다.
하루만 해주세요, 하루만.
<laughs>
<laughs> 이거 뭐야? 도깨비 뿔이야?
귀 섰어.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.